저희 신우가 올해 23살입니다. 시댁에서 공주님처럼 자란 늦둥이 막내딸이래요. 남편하고도 12살이나 차이가 나니 신우 말이면 껌뻑 죽습니다. 결혼 전에도 신우가 집에서 이쁨을 받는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결혼 준비하면서 양가에서 인사하는 자리라든지 하는 곳에는 전부 다 데리고 나왔거든요. 거기서도 시부모님이나 남편이 집안 막내를 참 아끼는구나 하는 모습 정도는 익히 봐와서 알고 있었지요. 저 또한 늦둥이는 아니지만 집에서 막내입니다. 제 바로 위 오빠가 저와 2살 차이고 큰언니가 3살 차이인데도 막둥이라고 집에서 험한 일 한번 안 시키려고 했는데 신우에 대해서도 저랑 비슷한 경우구나 생각했지 이 정도나 될 거라고는 사실 상상조차 하지 않았어요. 저랑 신우도 나이차가 8살이나 나니 결혼 전에는 솔직히 그런 신우가 귀여워 보였을 뿐 신우 때문에 이렇게 골머리를 썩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신우를 워낙에 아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둘이 데이트하는 자리에 신우를 데리고 나오는 불상사까지는 없었지만 어디 뭐 먹으러 가면 신우가 이걸 참 좋아하네 하면서 별로 알고 싶지도 않은 신우 먹성에 대해서 들은 적도 있었습니다. 쇼핑이라도 같이 가면 제 거 고르면서도 지 동생 거도 같이 고르고 싶은 건지 제 취향 뻔히 알 텐데 신우가 좋아할 법한 옷 같은 거 만지작거리고 있을 때도 있었지요. 23이 성인이기는 하지만 솔직히 세상만사를 논하기에는 아직 저도 그럴 나이가 아닌데 신우는 더더욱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위로 남편이나 형님하고 나이차가 많이 난다고 특별히 어른스러운 점도 없었습니다. 제가 볼 땐 저런 신우 성격이 식가족들로부터 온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안 온 가족들이 막내라고 둥가둥가 해주고 무언가 결정을 내리는 데 있어서 신우의 의견도 많이 반영되고 존중해주고 또한 그렇게 하도록 해줬으니 신우가 집안일에 그렇게 관여하려고 들고 자기 뜻대로 흘러가게 하려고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혼한 지는 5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신랑이 그동안 저에 대한 아쉬운 것들을 신우한테 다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는 정말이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저 또한 완전히 정신적으로나 성숙한 사람이 아니기도 하고 서로 자라온 환경이 다르기에 당연히 둘 사이에 의견 차이가 있기도 했고 연애하는 동안에는 서로 맞춰준다 해서 몰랐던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어떤 상황을 보는 관점이나 사상적인 것들부터 사소한 버릇까지 당연히 서로 다른 점이 있을 수 있다는 부분도 인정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만 남편은 자기가 느끼기에 저희 부족한 점이나 아쉬운 점을 신우에게 일일이 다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었던 거예요.
심지어 둘 사이에 양말 뒤집어 벗어놓지 말라는 정도의 사소한 말다툼까지 말이지요. 백번 양보해서 가족끼리 그런 거 당연히 공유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해도 이제 결혼 5개월 차인데 시어머니도 아니고 저보다도 8살이나 어린 신우가 저한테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게 석 유쾌한 상황은 아니더군요. 얼마 전 세상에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 제 눈앞에 실제로 펼쳐지고 있었으니 말이죠. 신우가 절 좀 보자고 집까지 찾아왔어요. 연락이 없었던 건 당연한 거고 비밀번호는 어떻게 알았는지 집 문 열고 들어가니 신우가 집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맞벌이 부부인데 퇴근하고 왔더니 남편도 아직 퇴근을 안 한 상황에 신우가 거실에 앉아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땐 이게 세상에 무슨 일인가 싶었습니다. 앉아있는 자세도 어디 무슨 아침 드라마에서 보고 왔는지 양팔짱을 끼고 앉아서는 현관문 쪽을 등지고 앉아서 제가 들어오는 모습 보더니 고개만 돌려서는 왔냐고 묻더군요. 신우가 4살만 더 어렸거나 그냥 투정 부리러 온 거였으면 차라리 그 모습이 귀여워서 애교로 넘어가 줄 수는 있었을 거예요. 신우가 저를 앞에 두고 잔소리를 시작하더라고요. 남편이 신우한테 제 부족한 점이라고 전한 부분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연애할 적에 제가 기념일에 선물해준다고 빼빼로나 구운 과자 같은 간식거리를 직접 만들어서 남편한테 줬던 적이 있어요. 남편이 맛있게 먹었다고 인증샷까지 보내줬는데 신우랑 나눠 먹었었나 보더라고요. 자기가 그때 제가 해준 거 먹어보고 언니가 요리 솜씨가 조금 있는 줄 알고 안심했는데 막상 결혼하고 보니까 요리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면서요. 하면서 나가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언니가 앞으로 평생 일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닌데 신부 수업을 다시 받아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더군요. 아침에도 아침 식사는커녕 제가 출근 준비하고 있는 것도 문제라대요. 맞벌이 부부인데 똑같이 출근하는데 아침 식사를 왜 내가 준비해야 하느냐. 아침 식사 정도는 먹고 싶은 사람이 챙겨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했지요. 저도 아침 식사를 거르는 편은 아니지만 회사에 30분 정도 일찍 출근해서 정허기가 지면 편의점에서 간단히 때우거나 커피 사면서 아침에 간단히 먹을 만한 거 사 먹거든요. 그런 것까지 일일이 신우한테 해명할 필요나 있나 싶었는데 신우가 완전 오늘 끝을 한번 보자는 식으로 나오길래 저도 욱해서 하나씩 다 받아쳤어요. 신우는 저한테 이제 결혼까지 했는데 아침에 출근 준비 뭐 오래 할 게 있냐고 하는 겁니다. 품절녀인데 얼굴에 분 찍어 바르고 멋내서 출근할 이유가 있냐면서요. 회사에 잘 보이고 싶은 사람이라도 있냐고 하는데 지금 자기가 얼마나 예의 없고 어이없는 행동을 하는 건지 알고나 있는 건지 신우만 아니었으면 한 대 쥐어박았을 겁니다.
그리고 남편한테도 어이가 없는 게 그런 게 불만이었으면 나한테 말이나 한마디 해볼 노력을 해야지. 다른 사람도 아니고 8살이나 어린 신우한테 어린 반 푼어치도 없는 잔소리를 듣게 만드는 상황을 만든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열이 다 받더군요. 아직 대학생인 자기가 봤을 때도 아닌 것 같다고. 신우는 무조건 지 오빠 편을 들면서 무조건 제가 잘못했다는 식으로 말을 이어가더라고요. 아직 대학생인 아가씨가 끼어들 부분은 아닌 것 같다고 최대한 좋게 좋게 말하면서 남편 퇴근하고 오면 일만 더 커질 테니까 화 꼭 참으면서 이만 가라고 했어요. 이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였다면 아가씨가 껴들 일이 아니고 남편하고 제가 둘이서 풀어야 하는 문제라고 말이죠. 그런데 계속 안 까고 뻗팅기면서 하는 말이 이게 남의 일도 아니고 자기 오빠 일이지 않냐고 하면서 저한테 여자 대 여자로 이야기를 해보자더군요. 오죽 상황이 말이 안 되었으면 본인이 저한테 한 소리 해주러 이렇게 찾아왔겠냐고 말이죠. 8살이나 어린 신우랑 더 이상 말다툼하기도 싫어서 최대한 좋게 좋게 설명해가면서 남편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삼자대면을 해야겠다고 드는 신우를 터져나오는 우라를 눌러 참으며 겨우겨우 돌려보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퇴근하고 오자마자 대판 싸웠지요. 그런데 남편은 적반하장으로 지가 잘못한 게 뭐가 있냐고 하더군요. 비단 신우나 시가족들 아니더라도 솔직히 그런 이야기를 남한테 전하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 아니겠냐고 하니 내 가족들하고 말도 못하게 하는 거냐면서 자기 딴에 서운한 일들을 가장 의지가 되고 가까운 사람들한테 털어놓은 건데 가족들한테도 그런 말을 못하게 하면 자기는 그걸 어디 가서 말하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저한테 느낀 서운한 것들 다 저한테 말했으면 퍽이나 제가 듣는 척이라도 했겠냐면서요. 우리 둘이 더 큰 싸움이 나기 전에 자기가 눌러 참아내고 거기서 끝낸 게 오히려 잘한 일이라며 당당하게 나오니 더 어이가 없더라고요. 고작 결혼 생활 하면서 저한테 서운하다고 느낀 게 집 앞 안 차려주는 거랑 음식 입에 안 맞게 만드는 거였냐고. 신우한테 쓸데없는 말 전하지 말라. 저랑 안 좋은 게 있으면 둘이 대화로 풀어나가면 되는 거 아니냐. 그 말 한마디 하려고 했는데 지는 잘못이 없다고 나오니 결국 큰 싸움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결혼 생활 시작한 이래 각방을 그날 처음 쓰게 되었네요. 말 전한 남편 잘못이 가장 크겠지만 어쨌든 이를 이 지경까지 만든 신우한테 적잖이 화가 났습니다. 속으로 분을 삭히면서 잠에 들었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남편하고는 서로 한마디도 안 하고 못 본 척 출근 준비를 시작했지요. 준비가 다 끝나서 나가려는데 남편이 제 뒤에다 대고 혼자 궁시렁대더군요.
말을 해줘도 반성을 할 줄 모른다고 자기가 그렇게 자기 서운한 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정도 말해줬으면 오늘 아침엔 하다못해 못 이기는 척 계란 후라이라도 하나 붙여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안 그래도 기분 더러운데 저한테 말이라고 건넨 게 그딴 소리라니 더 열이 받더라고요. 아침부터 괜히 또 대판 싸우고 출근하고 싶지도 않아서 그냥 무시해버리고 출근해버렸습니다. 남편이 뒤에서 궁시렁대면서 두고 보라는 식으로 말을 하길래 퇴근하고 또 제대로 한판 싸우겠구나 싶었는데 차라리 한 번 더 대판 싸우면 싸웠지. 퇴근하고 오니 정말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퇴근하고 집에 왔더니 신우가 또 집에 와 있더군요. 남편보다 늦게 출근해서 비밀번호를 바꿔서 나갔어야 했나 싶었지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신우가 그냥 온 게 아니고 무슨 이민 가방만한 커다란 여행 가방에 지짐을 잔뜩 싸가지고 와서는 손님 방에다 짐을 벌써 다 풀어놓고 방 하나 차지해서 지방을 만들어놨더라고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신우한테 따졌더니 오빠가 부탁해서 왔다는 겁니다. 부탁은 무슨 부탁이냐 하니 자기가 앞으로 이 신혼집에 머물면서 제가 똑바로 하는지 다 감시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저보고 고마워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엄마한테까지 들어갔다가는 사단이 날 것 같아서 자기가 거기까지는 하지 않고 자기 선에서 끝내는 거라고요. 그 말 듣자마자 이 집구석 상대를 해봐야 제 시간만 낭비하는 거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각방 쓰게 돼서 그 방은 내가 써야 하는 방인데 아가씨가 거기에 자리 차지하고 들어왔으니 그 방에서 지내면서 오빠 아침밥도 차려주고 좋아하는 반찬도 손수해주면 되겠다고 말하고 저는 그냥 그 길로 집에서 나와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친정으로 향하는 와중에 신우, 남편, 시어머니 셋한테서 번갈아가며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 다 무시하고 있다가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오길래 전화를 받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묻기에 제가 아가씨한테 듣고 전화 주신 거 아니냐고 제가 제 입 아프게 또 설명할 필요나 있냐고 되물었어요. 늦둥이 신우를 어떻게 키우든 제가 왈가왈부할 일은 아니지만 오냐오냐 키워주고 뭐가 똥이고 뭐가 된장인지도 모르게 만들어 놓은 건 어머님 잘못도 있으니 알아서 책임지라고 했어요. 신우가 그렇게 오빠 아침밥에 집착하는 사람이었으면 처음부터 지 오빠 아침밥 차려주게 하던가 아니면 둘이 결혼을 시키던가 하지 왜 애꿎은 저한테 둘 다 떠맡길 생각을 하냐고 어이없다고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 길로 전화기도 꺼버리고 친정에서 이틀을 더 지낸 뒤에 이건 뭐 오해를 풀고 자시고 일말에 해결할 가치도 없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혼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 나머지 짐 챙겨 나오려고 주말에 신혼집으로 찾아갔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동생이 아내 같은 오빠 생각해서 차려놓은 진수성찬으로 점심 식사를 하고 있어야 할 남편이 런닝 차림으로 혼자 부엌에 앉아서 라면을 끓여 먹고 있더군요. 밥 잘해주는 동생은 어쩌고 라면을 먹고 있냐고 물으니 남편이 아무 말도 않다가 그제서야 저한테 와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군요. 됐다 그러고 제 짐 챙기러 방으로 들어갔지요. 옷까지 하나하나 꺼내서 가방에 담고 있는데 남편이 제발 한 번만 용서해달라며 울부짖더라고요. 무슨 말을 하던 듣는 척도 안 하고 다른 짐이 있나 손님방에 들어갔더니 신우가 아주 하루아침에 지방처럼 꾸며놓은 손님방엔 신우가 언제 온 적이라도 있었냐는 듯 원래 모습 그대로 정리가 싹 되어 있더군요. 혹시나 싶어 부엌에 가서 밥솥을 열어보니 제가 집 나오기 전 그대로 밥알만 말라비틀어져서 있더라고요. 여자 대 여자로 한마디 하겠다. 내가 여자의 도리를 똑바로 하고 있는지 감시하겠다던 신우는 난데없이 지 오빠 밥해주는 식모로 전락할 것 같으니 그날 곧바로 짐 싸들고 줄행랑을 쳤나 봅니다. 제가 돌아오길 바랬다면 진심 어린 사과 한마디 하고 새언니 돌아오라고 연락을 했었겠죠? 그런 말은 하나도 없었으니 그냥 내빼버린 게 분명했어요. 남편은 그 나이 먹도록 밥도 해먹을 줄 모르는 건지 여태 라면으로 연명하고 있던 것 같더라고요. 그 꼬라지를 보니 속이 후련해서 이혼하기로 한 결심이 잘못된 결정이 아니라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지금은 이혼 숙려 기간 중입니다. 그 어떤 사과를 해도 받아줄 생각도 없어요. 애초에 문제의 근원인 남편은 저한테 손이 발이 되도록 싹싹 빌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일부러 남편 사과는 받아줬어요. 모든 걸 원래대로 돌릴 생각이 있으면 신우도 똑같이 와서 사과를 시키라고 했는데 이쁨 받는 막둥이 신우한테 그 누구도 저한테 사과하라고 말을 걸지 못하는 건지 신우는 지 오빠 결혼 생활 말아먹어놓고도 아직도 뭘 잘했는지 연락 한 통이 없네요. 이젠 신우가 찾아와서 물구나무를 서가지고 발로 싹싹 빌어도 그 사과를 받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그 점 하나만큼은 신우 덕을 봤다고 볼 수 있겠네요. 혹시나 이 사연을 듣고 있을지도 모르는 신우한테 한마디만 하고 제 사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마음 강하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준 신우야. 앞으로 엄마 밑에서 신부 수업 열심히 받아서 평생 오빠 곁에서 아침밥 해주며 뒷바라지 잘 해주렴. 네 오빠, 너 때문에 이혼당한 거 알지? 혹시나 오빠 두고 너 혼자 잘 살겠다고 그새 딴 남자 찾아 결혼할 이기적인 생각 하지 말고 너 때문에 이혼당해 평생을 혼자 지낼 수도 있는 불쌍한 너희 오빠 곁을 지키며 책임져주는 게 도리에 맞는 거겠지?
혹시나 니네 오빠가 다시 다른 사람을 만나서 재혼이라도 하게 된다면 그때부턴 오빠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진정 오빠의 행복을 바란다면 새언니 머리 꼭대기에 서려는 행동은 다시 하지 말아야겠지? 반품당한 오빠 챙겨주면서 뭐라도 조금은 느꼈길 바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